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음식점을 좀 소개해 보려고 영상을 만드는데요. 분꽈이라는 푸꾸옥의 국수인데요. 아이쿠야 씨, <laughs> 넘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하늘씨 웃겨 죽겠다고 그러네요. 엔지 엔지 다시 다시 예, 다시 멋지게 입장합니다. <laughs> 한 열두 시 사십 분 정도에 이제 여기를 도착해서 들어가는데, 와, 사람들이 이제 먹고 많이 나오고 테이블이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아, 손님들이 엄청 많네요. 아, 이제 메뉴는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저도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헤맸는데, 저 칠만 오천 동짜리가 소고기랑 오징어랑 새, 새우로 만든 그 어묵 같은 거, 두 번째 있는 육만 오천 동짜리는 새우로 만든 어묵, 물고기로 만든 어묵, 그 다음에 소고기 있는 거, 예, 오징어가 빠진 거고요. 사만 오천 동짜리가 물고기로 만든 어묵, 새-, 새우로 만든 어묵, 예, 그거만 딱 있는 거네요. 마지막 육만 오천 동짜리는 제가 먹은 건데, 새우로 만든 어묵, 물고기로 만든 어묵, 그 다음에 오징어까지 들어있는 거. 저는 그, 저걸 먹었습니다. 육만 오천 동짜리. 네, 생수 두 병까지 마무리하고 주문 마치고 둘이서 영상 찍으러 이 오붓한 자리에 앉았는데요. 저도 엄청 기대한 음식이지만 하늘씨도 처음 먹어본다고 하는데 이 음식에 되게 기대가 큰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아, 여기 예전에 제가 와가지고 영상도 찍었었는데, 어, 그때 그냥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그냥, 그냥 찝찝하게 먹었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국물이 약간 바닷물 맛, 좀 찝찝한 그런 맛이에요. 음, 그렇게 먹었다가 이게 자꾸 생각이 나요. 이 국수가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아, 여기 한번 오고 싶다 오고 싶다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여기 지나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이곳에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을 좀 한국 사람들은 잘 모를 것 같아요. 저도 푸꾸옥의 요리라고 알고 있는데 희한하게 중독성 있고 생각나는 맛, 그 다음에 이 조그만 오징어를 통째로 먹을 수 있어서 자연의 맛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이 좀 있거든요. 여기 다시 왔는데, 음, 하늘씨랑 한번 먹어보고 리뷰도 다시 해보고 좀 하겠습니다. 보시죠.
어, 벨이 울리면 저렇게 저희 국수를 가지고 가고요. 여기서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서 소스에 찍어 먹어야 되는데, two, 예. 어, put together.
Yeah.
What is it? 부산? 파스?
This this one uh, already fixed. This one original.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하늘씨 오늘은 뮤지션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 저도 잘 모르기는 하는데 저렇게 다 세 가지 다 섞여 있는 저 소스를 한 스푼 충분히 넣어주고, 음, 저 노란색 소스에 잘 믹스해가지고 먹으면 괜찮더라고요.
I don't know how Okay. Try, try.
Yeah, and have to make, have to cook. <laughs>
자, 이렇게 직접 라임을, 어, 잘라서 짜 넣고 고추를 갈아서 저 소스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 직접 이렇게 수, 수작업으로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라임 다 하고 이제 고추를 하는데 저렇게 고추, 엄청 매운 고추, 베트남 고추 아시죠? 저걸 손으로 그냥 <laughs> 직접 저렇게 만지고 막 갈다가 안 되니까 막 또 저 스푼으로 눌러서 억지로 이렇게 갈아내 가지고 저만큼을 만들어냈는데요. 아, 하늘씨가 여기서 <laughs> 엄청 매운 베트남 고추의 그 성분이 손으로 묻어서 이렇게 좀 가져오게 됐는데, 저도 옛날에 잘 모를 때 베트남 고추 손으로 집어가지고 막 그 제 양념통에 집어넣고 손 깨끗이 씻었어야 되는데, 하늘씨도 지금 저렇게 비누 또 안 묻히고 대충 저렇게 씻잖아요. 저러고서 이제 좀 이따가 눈을 만진단 말이에요. <laughs> 눈 만지면 진짜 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베트남 음식 먹을 때 정말 중요하고 한 번쯤은 그 지옥을 경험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laughs> 어, 저, 저, 저렇게 눈을 만지다가 앞이 안 보이고 난리가 납니다. 저도 옛날에 아, 진짜 펑펑 울면서 음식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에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그랬는데, 저 자꾸 만지지 말고 손 다시 씻으라니까 괜찮다고 하더니 결국은 그 강도가 세지면서 죽을, 죽을 뻔합니다, 진짜. <laughs> 아, 네. 절대 조심하세요. 여기 가서도 조심하시면서 음식 먹었으면 좋겠어요. 손 깨끗이 씻고 눈 만지면 안 됩니다. 비주얼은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진짜 들어가 있는 저 오징어가 한 두, 한 마리 반, 두 마리 정도 되고, 이제 어묵이 큰 게 두 덩이가 들어가고 국수가 또 꽉 차가지고 엄청 푸짐해요.
Or maybe try first
아, 이 국수 먹는 법을 확실히 배워야 돼요. 저도 처음에 몰라서 그냥 저 국수 국물 마셨거든요.
enough or not.
진짜 바닷물 맛, 찝찝한 맛, 이거 그런 맛인데 이게 왜 맛있을까라고 생각은 했었는데, 어, 저 소스를 계속 넣어서 좀 농도 조절을 하면서 저 소스를 어, 간을 맞춰줘야 됩니다.
Really?
그래야 맛있는 건데 그냥 먹으면 진짜 별로 이게 뭐야 라고 그런 맛만 나거든요. 게다가 눈은 계속 맵고요, 저렇게. <laughs>
Spicy, right?
Yeah.
Ah, why do that? Why?
How can eat? <laughs>
Just just eat and cry. People thinking, oh, very delicious, and you cry. <laughs>
이렇게 소스에 간을 잘 맞추고 먹으면은 정말 맛있는 국수인데요. 저희는 그걸 잘 몰라가지고 하늘씨가 먹으면서 아, 이게 그냥 그런데 그냥 그런데 하면서 소스를 계속 첨가하면서 먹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서 이제 와, 나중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리가 나오고, 저도 하늘씨 촬영을 끝난 다음에 충분히 소스를 넣어줘서 간을 맞추고 나니까
Good.
I think I need more.
와, 옛날에 그냥 적당히 그냥 맛있게
Oh, yeah, But you mix well. Have to mix well.
Uh, yeah. A lot of sugar.
적당히 그냥 먹었는데 왜 이렇게 자꾸 생각나지 그랬는데, 아, 이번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게 먹고 이거 자꾸 생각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요.
Ah, yeah, sugar and salt, 아지나모토.
Mm.
아마 하늘씨랑 저랑 제대로 된 맛에 중독이 돼서 정말 자주 가볼 그런 식당이 될 것 같고, 아, 그래서 알탕 형에게도 여기 꼭 가라고 추천할 거거든요.
Good. It's good.
알탕 형님이 가서도 맛있다고 하면 정말 맛있는 집일 것 같아요. 어, 추천합니다.
I need more.
이렇게 계속 한 스푼 한 스푼 한 스푼씩 더 넣어가지고 간을 맞추고 나니까 그제서야 이제 하늘씨는 너무 맛있다고 먹게 되죠.
Sauce a lot.
이렇게 말이죠.
Mm. Now more good.
More good?
Yeah.
Ah, have to put sauce.
저희는 뒤늦게 이 방법을 알아내서 나중에 맛있게 먹었는데요. 이 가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잘 이렇게 먹는 방법대로 음식을 즐겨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와, 정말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Yeah, perfect.
Perfect. Perfect.
Yeah.
<gasps> Oh, many.
Mm.
이게 어묵이 수제 어묵인데 진짜 맛있어요. Delicious, right? 아, this one with tom. 아, this one with fish. 아, tom and fish is this fish cake, tom cake.
Yeah, like ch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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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w.
Oh my god. 이게 진짜 알탕 형에게 완전 추천하는. 어, 얼굴이 살벌하게 나오는데 뾰족하게. 아, good, good, good.
Better more than Nha Trang.
<laughs> Cry? Because of delicious?
Yeah.
Oh.
Very good.
<laughs>
I want my mom can eat this one.
아, 어, 폭풍 흡입을 하고 있어요. 엄청 맛있나 보다. 아, 빨리 먹고 싶다. 아, 빨리 먹고 싶다. 야, 빨리 먹어. 하늘씨 빨리 먹어. <laughs>
Oh, you want put all?
Oh, I don't know, but food is better, right?
Yeah. Maybe put half.
Half?
Yeah.
I waiting long time.
Yeah.
I miss this food. 아, 바다의 맛. <laughs> 음.
음. 아, 저번에 소스를 잘 못 넣어가지고 그냥 그랬구나. 와, 바다의 맛에 소스, 소스의 이 시큼함이, 와, 시큼한 바다 맛 됐다. 시큼한 바다 맛.
I'm fine. <laughs>
<laughs> 오징어도 두 마리 들어있고. 와, 이게, 이게 어묵이 아니고, 음, 이건 하나는 어묵, 하나는, 음, 새우. 새우살이 막 보여요, 안에. 음, 생선살. 음. 아, 오징어 살아있다. 살아있네. 아, 시큼하다. 옛날에 이렇게 음식이 시큼하면은 환타만 난다 그러고 별로라 그랬는데, 베트남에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시큼한 것도 맛있게 먹네요. 음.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너무 맛있어. 새우, 새우, 똥. 고수가 약간 들어있긴 한데 그래도 뭐 심하게 맛, 맛없는 자극적이지 않은 고수 맛이에요. 해붕어.
No, but you can eat.
어. 예. <laughs>
Yeah, it's very good. Very delicious.
얘는 통째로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좀 잘라놔가지고 먹물을 다 뺐나봐요. 그래서 먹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통째로 먹어보겠습니다.
Oh, oh my God.
<laughs> 음.
<laughs>
와, 씹는 맛이 장난 아니에요.
Wow.
통째로 먹으면 이런 맛이구나. <laughs> 와, 면 다 먹었다.
No. <laughs>
<laughs> 아, 고수는 별- 따로 이렇게 집어 먹으면 좀 센데요. 그냥 먹을 때는 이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게 느낌이 크지 않았는데 씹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역시 생각났던 맛. 그 맛이야. 아는 맛이 무서운 맛. <laughs> 알탕형 꼭 와보세요, 여기. 알탕 bro have to come here.
<laughs> Yeah, he will come.
<laughs> 음. 와, 점심시간 이후로도 사람이 엄청 많았고 계속 들어오네요. 여기, 와, 정말 맛집 인정. 사백이 번 디엔비엔푸. 예, 삼 군입니다. 예, I, I will walk. 이렇게 맛있는 식사하고 걸어서 저에게 목적지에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하늘씨의 전자 피아노를 사러 왔어요. 제가 아는 친구가
Nghe vậy không anh?
아저씨가 이렇게 살벌하게 쳐다보지. 네, 이 집이고 환 피아노 삼칠칠 디엔비엔푸.
Ngày hôm nào chia tay em nói những lời trăn trối anh như ngu sầu để thương đau nếu chúng ta không còn nhau.